마녀다. 얘다 마녀다. 마녀는 살인해야 돼. 아, baby 안 돼. 넌 살인죄로 사형이라고. 어쩔 TV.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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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헤드샷이다 이게 바로.
어째? 어째?
마녀고기나 먹을까?
사장님한테 이걸
난 마녀고기 먹은 죄로 고문 사형이라고. Yes, baby. No, baby. 안 돼, baby. 아!
더 캐야지. 오늘도 열심히.
과연.
이간석이라니 엄청
<laughs>
만든 다음에 이렇게 멈추고 있구나.
아! 아니, 이게 아니었는데? 이건 아니었어. 잠깐만요, 여러분. 이게 내가 고문죄라니. 우리 다 같이. 아, 이거지. 안 돼.